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귀엽고 깜찍한 장고난타 한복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마는 단지 치마로 구성되었습니다. 굉장히 원단이 좀 많이 들어가는 그런 단지 치마인데요. 단지 치마는 현재 2단으로 구성되고요. 저고리는 피치 칼라로 이렇게 예쁜 밝은 꽃 하나 붙여드렸습니다. 저고리 고름은 이렇게 삼색 칼라로 넣어서 깜찍하게 준비해 드렸고요. 지금 몸판을 보여드릴 건데요. 몸판은 망사 레이스, 반짝이 망사 레이스로 준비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반짝반짝 거리면서 또 예쁜 꽃을 이렇게 달아드리니까 산뜻하지요. 네, 늘어나기도 하고 착용감이 굉장히 좋을 겁니다. 어깨 끈은 졸개끈으로 준비해서 내리고 올리고 조금 조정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지금 한복에 팔에 이런 날개까지 달아서 그 장구 칠 때 조금 팔랑거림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